안녕하십니까. 광주시의회 도시환경위원장 이은채 의원입니다. 먼저 경강선 연장사업 단계별 추진, 중대동 물류단지 철회 및 삼동 역세권 개발 조속 시행 등 시민의 염원이 반드시 이루어지기를 응원하며 광주시의 적극적인 대응을 호소하고 본 의원도 필요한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임을 말씀드립니다. 그럼 5분 발언을 시작하겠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팬데믹이 우리의 일상이 된 지 1년이 넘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 시간 동안 물론이고 지금도 계속해서 모든 시민이 사회적 거리두기, 5인 이상 집합금지, 영업시간 제한, 마스크 상시 착용 등 고강도의 방역조치를 견뎌내며 때로는 생계의 위협도 감수하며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강도의 방역조치에도 불구하고 코로나19 감염자 누적 수치는 전국 15만 명, 사망자 수가 2천 명에 육박하며 일일 확진자 수도 600명대를 맴돌고 있습니다. 우리 광주시도 지금까지 확진자 수가 1,500여 명에 달하는 등 상당한 피해를 겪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방역 당국의 노력으로 타 국가에 비해 최악의 피해가 생기는 것을 막고는 있지만 어느 정도 한계점에 다다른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어려움을 이겨내고 마스크 없는 일상을 되찾기 위해서는 신속한 백신 접종을 통해 집단 면역을 형성하는 길만이 현재로서는 유일한 돌파구로 보입니다. 백신 수급에 대한 문제가 어느 정도 해소된 지금, 이제는 백신 접종률을 높이는 것에 최대한 집중해야 할 것으로, 국가에서는 백신 접종자에게 직계가족 모임 인원, 사적 모임 및 다중이용시설 인원, 정규 예배 인원 기준에서 제외하는 것과 실외에서 마스크 미착용, 국립공원과 자연휴양림 요금 할인 등 인센티브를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광주시도 이러한 방역당국의 조치에 부응하고 시민들의 접종 참여를 더욱 독려하기 위해 시 차원에서 제공할 수 있는 인센티브를 검토해 조속히 시행해야 할 것입니다. 화담숲 등 관내 휴양시설과 공영주차장과 같은 시 소유시설에 대한 요금 할인, 남한산성 아트홀 관람료 할인, 지역화폐 인센티브 추가 지급 등 시민들을 위해 시행할 수 있는 많은 수단이 있을 것입니다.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께서는 백신 접종률을 높이기 위한 인센티브를 신속히 검토해 시민에게 발표해 주시고 방역당국의 계획에 따라 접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백신 접종을 통한 집단 면역의 형성에 광주시가 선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기를 기대하며 시민들의 일상이 행복을 되찾고 지역 경제가 활기를 띠는 날이 하루빨리 오기를 염원합니다. 이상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